오늘의 묵상 10번째, 오늘은 삼겹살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2절로 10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특히 9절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을 우리 모두 찾으셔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삼겹살 신앙으로 잡았습니다. 제목을 보고 웬 삼겹살이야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말씀을 듣고 삼겹살을 사러 가실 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가장 사랑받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인 백부장과 그의 믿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 겹 한 겹 한 겹 해서 삼겹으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겹 한 겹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겹살은 듣고 행동하는 신앙이었습니다. 듣고 행동하는 신앙. 3절의 백부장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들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사랑하는 종을 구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소문을 듣고 장로님들을 찾고 장로님들이 예수님께 가서 종을 구해달라고 한 것을 보면 백부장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 가운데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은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종도 살려줄 것으로 믿고 가만히 있지 않고 행동으로 옮겼다는 사실입니다. 즉 듣고 행동하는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겹살은 이웃을 향한 사랑의 믿음입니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절에 그 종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당시의 종의 위치는 그런 사랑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했다는 것은 특이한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특이한 일을 당연한 것으로 만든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은 피지배자인 유대 민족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신앙을 위하여 그들에게 중요했던 회당까지 지어 주었습니다. 강자라고 해서 권세를 가지고 우쭐거리지 않고 오히려 강함으로 약자를 돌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장로들과 백성들의 마음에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감동을 주는 아름다운 믿음이었습니다. 세 번째 겹살은 예수님을 기쁘게 한 믿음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주님을 대하는 모습에 겸손을 잃지 않았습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종을 낫게 하소서 했습니다. 그냥 입으로만이 아니었습니다. 몸으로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믿음은 예수님을 크게 기쁘게 하는 믿음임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을 인정하시고 칭찬하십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고 따르는 무리들에게 자랑삼아 말씀하셨습니다. 최고의 영광이고 기쁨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듣고 행동하는 믿음이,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이, 주님을 기쁘게 만드는 믿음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또한 삼겹살 신앙은 바라던 소원도 성취되는 축복이 따랐습니다. 오늘의 묵상의 말씀을 다시 읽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7장 9절의 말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